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위탁품 가지고 잠시 공부해 볼게요. 또 명명품 알아보는 그런 시간도 됐네요. 지루한 것보다 그냥 간단간단하는 게 더 좋으시죠? 앞으로 그렇게 연습 많이 할게요. 우선 오늘부터 한번 짧게 좀 가급적 짧게 해볼게요. 핵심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안 될 것 같은데 용서하시고요. 첫 번째 서산반 전진촉입니다. 이 상태로 봐서 뚜렷하게 어떻게 설명드리긴 뭐한데, 제가 느끼는 특징만, 위탁품이니까 제가 이 난의 그 특성에 대해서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고요. 그냥 서산반이라고 받아왔습니다. 근데 이분 되게 후육질이에요. 빳빳해요. 기부 쪽이 이렇게 맑은데, 이 저기 그 뒤쪽을 보면은 좀 좋겠는데 뒤쪽을 못 보고 요거만 분갈이하면서 떼어 놓으신 거라 이렇게 가져왔는데, 일단 그 기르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. 1번 서산반이었고요. 두 번째 이 아이가 황비입니다. 황비. 명명품 황화색설 이예품이죠. 꽤 유명했던 난이에요. 지금 좀 오래돼서 이제 좀 이렇게 됐지. 처음에 이 황비 발표될 때만 해도 난리 났던 난이거든요. 극황색의 꽃에 색설이 아주 이뻤었던 그런 황비. 웬만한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황화색설 황비하면 아마 난 아시는 분들은 초보자 아닌 이상은 다들 아실 그런 황비. 지난 그 겨울에도 그 황비가 꽃 탁 이렇게 꽃대까지 아주 길게 추대시켜 가지고 핀 꽃을 보고 아주 제가 그 우리가 보통 그 지상에 떠도는 그 황비보다 훨씬 더 이쁜 그 황비를 봤어요. 꽃을 실물을 봤는데 정말 이쁘더라고요. 황비 굳이 설명이 더 필요 없겠죠. 황비였고요. 세 번째 옥환입니다. 옥환은 좀 생소하실 거예요. 두화입니다. 두화. 직거래장터 어디 보면은 두화 색설이라고 해놨는데 제가 보기엔 두화 색설 아니고요. 색설이 좀 특이하긴 해요. 두화 색설 아닙니다. 그냥 두화입니다. 그리고 두화라고 정식으로 등록이 된 명명품이고요. 잎이 상당히 그 옥환이 그 잎이 좋은 것 같아요. 요 잎은 만져서는 짝 찢어졌네. 여기 백월로 좀 살짝 찢어졌어요. 그리고 이렇게 광엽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권엽으로 꼬인 것도 있고, 하여간 그 잎의 성깔이 대단해요. 잘 키우면은 진짜 잎만 가지고도, 그리고 이제 그 두화니까 두화변의 그 특성을 잘 알 수 있는 그런 난일 거고요. 입엽성이라든가 배불뜨기라든가 후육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잎변의 그 특징들을 잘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옥환 두화였습니다. 직거래 장터에 두화 색설이라고 했는데 두화 색설은 아니고 두화입니다. 옥환이었고요. 이 아이는 무명품인데 서반중투입니다. 서반중투, 중투화가 핀대요. 근데 참 화려하네요. 화려해. 전진 신화가 올해 많이 발전했네요. 분갈이 하시던 거를 제가 좀 화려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떼써서 좀 위탁받아 가지고 왔습니다. 촉수도 꽤 많고요. 뒤에서 이렇게 세엽으로 있던 최근에 저한테 위탁하시는 이분 난이 이제 귀국해서 본격적으로 난에 아주 많이 정을 쏟으시면서 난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했거든요. 이거는 그렇게 크게 발전한 게 아니에요. 어떤 거 보면은 구축에 비해서 잎 폭이 막 3배씩 늘어난 것도 엄청 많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좀 더 연구하신다고 할까, 좀 더 배양을 해보시고 싶어서 그런 거는 제가 아직은 소개를 시켜드리지 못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요번 분갈이를 하시면서 더러 이제 그런 것도 좀 분주해 주실지 위탁해 주실지, 정말 그런 거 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선보이고 싶은 아이들 꽤 있거든요. 지난번에 단정매 소개시켜 드렸죠. 그거보다 그때 얼핏 말씀을 드렸는데 잎이 폭이 한 15mm 정도 되겠죠. 그리고 키가 한 20cm 훨씬 넘는 그런 대단한 초상작, 그렇게 키워놓으신 그런 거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요즘에 아주 난하는 재미를 만끽하고 계시다고 아주 신이 나신 분인데, 여러분들도 그렇게 난 작황을 보시면서 아주 대만족을 하시면서 행복하실 수 있기를 기도드려 볼게요.